여러분, 단순히 여러분 죄를 그냥 용서만 받았어요. 그럼 뭐 구원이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과의 사귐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과 사귐 없이 뭐죠? 천국이 있다. 뭐, 그렇죠? 여러분, 연인인데 <laughs> 전혀 사귐이 없어요. 그럼 그 연인입니까? 그거 아니에요. 믿습니까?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이름만 가족이고 전혀 사귐이 없어. 그건 뭐예요? 남보다도 못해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우리 생각해 봐야 돼요. 믿습니까? 여러분, 내가 죄를 안 짓고 있는데도 허무해요? 내가 그냥 말씀대로 걷고 있는데도 허무해요? 공허해요? 그러면 내가 가장 그 핵심인 하나님과의 사귐이 빠져 있어서 그런 거예요. 믿습니까? 내가 뭐 연인이라고 하는데 허무해? 둘이 뭐예요? 교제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믿습니까? 네. 여러분, 우리 이것을 깨닫게 되길 축복합니다. 단순히 죄를 안 짓는다고, 단순히 죄 용서 안 받았다고, 단순히 내가 좀 변화됐다고, 그게 구원이 아니에요. 믿습니까? 구원의 핵심은 뭐예요? 하나님과의 사귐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과의 사귐 없이 그냥 죄를 안 짓고 있어요. 하나님과의 사귐 없이 말씀대로 걷고 있어요. 그것은요, 뭐예요? 생명 없는 시체예요. 하나님이 생명이기 때문에. 믿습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어떤 것도 내가 죄를 안 짓는데도 천국이 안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말씀대로 걷는데도 천국이 안 느껴지는 거예요. 구원이 안 느껴지는 거예요. 믿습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단순히 죄를 안 짓는 것, 뭐 단순히 뭐예요? 내가 변화되는 것, 뭐 죄 용서 받는 것, 단순히 그게 아니에요. 왜 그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귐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믿습니까? 그럼 우리가 죄를 왜 용서 안 받고 죄를 왜 버려야 되죠? 하나님과 사귐 때문에 그래요. 구원받기 위해서, 거기다가 하나님과의 사귐을 위해서 넣으면 말이 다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내가 변화돼야 되는 이유, 그래서 뜻이 하나님과 같아져야 되고 생각도 같아져야 되고 삶도 같아져야 되고 예수님과 우리가 닮고, 그래서 뭐예요? 그 죄의 열매가 아니라 성령의 열매가 사랑부터, 그렇죠? 그런 열매. 그리고 뭐예요? 팔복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이유, 그게 뭡니까? 내가 그렇게 변화되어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뜻이 같아져서 하나님과 사귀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그냥 율법적으로 생각을 해요. 단순히 그냥 죄 안 짓고 살아가는 거 재밌습니까? 구원은 천국이라고 했는데, 즐겁다고 했는데, 그렇죠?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는데, 기쁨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다고 했는데, 뭐 죄 안 짓고 살면 행복합니까? 하나님 없는데 그게 행복이 있습니까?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데 뭐 하는 겁니까? 도 닦는 겁니까? 외롭고 공허하고, 그렇죠? 내가 뭐 하는 거지? 이렇게 해서 뭐해? 왜 그럽니까? 하나님과 사귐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과 만날 수 있고, 하나님과 사귈 수 있고, 하나님을 맛볼 수 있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믿습니까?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믿습니까? 근데 그것 없이 그것만 해요. 죄만 안 짓고 있어요. 그냥 뭐 나만 좀 변화되고 있어요. 도 닦는 거 아니에요, 완전히. 그렇죠? 여러분, 기독교는 도를 닦는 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사귀는, 여러분, 그거는 생명을 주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 단순히 도를 닦는 종교가 아니에요. 믿습니까? 불교도 이렇게 이런 육신의 생각 속에 빠져서 도를 닦죠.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죠. 뭐 고행을 하고 뭐를 하고, 그렇죠? 뭐 이슬람이다 뭐다 다, 그렇죠? 여러분, 잘못된 거죠. 그것의 끝 참 뭐예요? 재미없습니다. 네, 그거 보면서 참 그거 걷고 싶다 라는 마음 들지 않아요. 천국이 그런 곳이에요. 얼마나 공허하겠습니까? 얼마나 외롭겠습니까? 얼마나 재미없겠습니까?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어때요? 너무 재밌죠? 어땠습니까? 너무 신나죠? 너무 행복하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죠? 근데 혼자 뭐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뭐예요? 교제가 없어요. 이거 뭐야? 예. 여러분, 이거 우리가 봐야 돼요. 믿습니까?